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수능이 시작됐습니다. 교육부가 조금 전 브리핑을 열고 이번 수능 시험은 어떻게 출제됐는지 설명했습니다.
네, 이번엔 교육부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임광빈 기자.
네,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수능 출제위원장을 맡은 최중철 동국대 교수가 조금 전 이번 수능 출제의 기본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이천십오 개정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용과 수준을 충실히 반영해서 대학 교육에 필요한 수학 능력을 측정할 수 있도록 기본 방향을 잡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사교육 경감 대책에 따라서 소위 킬러 문항을 배제했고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는 내용만으로도 변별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적정 난이도의 문항을 고르게 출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역별 출제 경향도 설명했는데요. 국어 영역은 다양한 소재의 지문과 자료를 활용했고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를 최소화하고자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수학 영역도 지나치게 복잡한 계산이나 반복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공식으로 풀 수 있는 문제를 지양하고 종합적 사고력을 필요로 하는 문제를 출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영어 영역은 교육과정의 기본 어휘와 사용 빈도가 높은 어휘에 중점을 뒀고 한국사 영역은 한국사에 대한 기본 소양을 갖췄는지를 평가할 수 있는 문제로 출제했다고 말했습니다. 탐구 영역 역시 선택 과목 간의 유불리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출제하는 등 모든 영역에서 학생들의 과도한 수업 준비 부담 완화와 학교 교육 내실화에 도움이 될 수 도움이 되도록 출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이비에스 교재 연계율은 문항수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밝혔는데요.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에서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교육부에서 YonhapNewsTV 임광빈입니다.